오늘 슬기로운 여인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직접 손으로 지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속성을 그대로 받은 인간은 하나님처럼 말을 하지만 이를 이루기 위해서는 땀을 흘려야 합니다. 사실 이 땀 흘림은 죄의 결과이죠. 하지만 오늘을 살아간 우리에게는 이 땀은 헌신의 증표이기도 하고 또 세상을 향해서는 성실함의 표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하시고 우리는 땀으로 합니다. 왜 그럴까 생각해보면 범죄함도 있지만은 이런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야고보서 삼 장 십 절에 보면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가 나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그런 것 같습니다. 내가 이 입으로 아름다운 말, 축복의 말, 성취의 말, 기쁨의 말, 찬양의 말로 살아간다면 우리의 이 말이 하나님의 말씀과 같은 능력이 나타나거든요. 제가 여러분을 향해서 축복할 때, 여러분이 저를 향해서 축복해 줄 때, 우리 서로가 서로를 향해서 축복해 줄 때 그 축복 일들이 말만 했음에도 이루어지는 것을 본다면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른 일들이 말대로 되지 않는다. 그것은 우리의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하나님과 세상, 영적인 것과 물질적인 욕망이 함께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장인 삼십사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사십 일 사십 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하셨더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십 일 사십 야를 밥도 안 먹고 물도 안 먹고 하나님 앞에 대면하고 있던 모세는 그냥 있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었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단지 십계명만 받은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삼십오 장에 전하고 있습니다. 삼십오 장에 나오는 말씀의 그 첫째는 바로 안식일에 관한 것입니다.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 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오, 무섭습니다.
안식일에는 너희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는 지금도 엘리베이터도 안 누른다 아닙니까? 불이 뭡니까? 전기 아닙니까? 전기. 그래서 전기에 관련된 일을 지금도 안 하는 거예요. 굳이 말하자면 이스라엘에는 안식일이 되면 전기밥솥 스위치도 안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 사람들 머리 좋지 않습니까? 예약 밥솥이 나왔지 않습니까? 토요일 날 미리 예약 딱, 아니, 그러니까 안식일 전날, 그 사람들은 금요일이죠. 전날 딱 해놓으면 시간 맞춰놓으면 타이머가 돼갖고 치 하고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엘리베이터도 그렇답니다. 어, 하진 않지만 의미로는 안 맞는 것 같아요. 그죠? 그렇게 안식일을 지키는 건 제가 볼 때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안식일 날은 차라리 미리 밥을 해놓든지, 안 그러면 그냥 빵에 잼 찍어 먹든지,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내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이 안식일 규정에 관한 말씀이 드리고 끝나고 나면 삼십오 장 사 절로부터서 여호와께 드릴 것들이라고 해서 말씀이 나옵니다. 이것은 익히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 나왔던 말씀들과 병행되는 구절인데요. 여기 보면 그 종류도 다양합니다. 삼십오 장 오 절에서 구 절까지 보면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관유에 쓰는 향품과 분향할 향을 만드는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표에 물릴 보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종류로는 십오 종에 가까운 물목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이것은 성막을 세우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있어야 할 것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말씀 이후에 십 절에서 십구 절에는 단순하게 물건을 드리는 것에 그치지 않고 만들어 바칠 것들에 대해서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물목을 바치되 마음에 원하는 자이기를 하나님께서는 한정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한 것을 만들 것이되 마음이 지혜로운 자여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애굽에서 그렇게 오랜 시간 종살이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것이 있을 수가 있을까? 신기한 거예요. 제가 신학교를 가서 처음에 정말 정말 쥐꼬리만한 사례를 받으면서 우리 찬원이 세 살, 진원이 막 돌 되었을 때 그때인데 돈 오십만 원으로 내 식구가 서울에서 살아가려고 하니까요.
정말 허리가 접히도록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금이고 은이고 구경도 못 해봤습니다. 근데 그래도 저는 그래도 교회에서 제공해주는 사택이 있었고 그래도 조금이지만 사례를 받았는데 종들은 어떻습니까? 집도 자기들이 알아서 움막처럼 만들어야 되고요. 돈도 주인들이 주면 받지만 안 주면 못 받는 거예요. 그냥 밥이나 먹고 사는 거예요. 그냥 진짜 짐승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종의 삶입니다. 어, 조선시대 보니까 안 그렇던데요. 여러분, 그거하고 달라요. 조선시대는 지금 몇, 몇 년 전입니까? 지금으로부터서 기껏 해봐야 뭐 기껏 해봐야 한 오륙백 년 전밖에 더 됩니까? 안 그렇습니까? 임진왜란이 언제입니까? 천사백구십이 년? 천오백구십이 년? 오케이. 예. 지가 좀 안다고 바로 튀어나오네. 천사백구십이 년은 유럽에서 뭐가 일어났죠? 모르는 거야. <laughs> 아무튼 한 육백 년 전 일이거든요. 그리고 조선시대의 종 같은 경우에는 한 민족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나마 정이 있고 긍휼의 마음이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 어떻습니까? 타국, 타국 사람이에요. 우리가 지금 그렇게 하지 않아야 되지만 한국 사람들이 대부분의 동남아시아 사람들이 들어와서 일하는 사람들을 그들을 대해서 우리가 엄청 우리 동네 사람들, 옆집 사람들처럼 인격적으로 대합니까? 우리도 그리 안 하잖아요. 우리도 그리 못하고 있거든요. 문화가 다르고 말이 다르고 생각하는 게 다르고 그들이 자라온 방, 풍토가 다르다 보니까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그저 거리를 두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점점 더 멀어지고 그들과 우리 사이에 갭이 점점 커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갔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말을 쓰고 얼굴 생긴 것이 다르고 그러니까 그들을 향해서 긍휼의 마음으로 종살이를 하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에게 귀한 보석이 어떻게 있었을까요? 이스라엘이 종살이하는 모습을 보고 누가 가슴이 제일 아프셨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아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기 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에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아멘. 그동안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마음껏 종살이 시켰으니까 하나님께서 일시불로 받게 하신 겁니다.
우리나라가 경제개발을 이루려고 할 때 돈이 없었지 않습니까? 정권은 군사 쿠데타로 어떻게 힘으로, 총으로, 칼로, 탱크로 밀어붙여서 됐는데 돈은, 돈은요, 싸움 잘한다고 생기는 게 아니더라고요. 총으로 될 것 같으면 저도 당장 가서 총 한 자리 사겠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군부에서 계획한 일이 뭡니까? 일본으로 갔지 않습니까? 야, 너희 우리한테 잘못했으니까 어찌 퉁을 좀 쳐보자. 돈 좀 내놔라. 우리가 삼십육 년 동안, 아니죠. 사실 훨씬 그보다 십 년 전 거의 오십 년 가까이 일본에게 수탈당한 걸 생각하면 그 돈으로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워낙 다급하니까 그 돈으로 하니까 지금까지도 제대로 된 기울어진 추로 기준을 맞췄더니만 지금까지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북한은 말합니다. 야, 일본 놈들, 왜 니네들 우리한테는 안 해주는 기야? 일본은 북한과 수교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나라를 인정 안 하는 거죠. 그래서 그들에게 보상을 해줄 수 없다는 겁니다. 이런, 이런 방식으로 어찌되었건 애굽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일시불로 이 모든 것을 챙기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 모든 일을 계획하고 실행하시기 위한 만반의 준비를 하신 것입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전혀 생각하지 않은 일들에 연결이 될 때 이런 말들을 하지 않습니까? 에스더에게 회답한 모르드개의 고백처럼 이 때를 위함이 아니겠습니까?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귀중품들로 하나님의 선한 일보다 이미 악한 일에 먼저 사용했었습니다. 무슨 일이었습니까? 바로 십계명을 받으러 올라가, 모세가 올라갔을 때 그 빈 자리에 하나님께서 이 애굽으로부터 취하게 하신 그 금으로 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을 섬기는 일에 먼저 사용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두 번째는 선한 일에 사용합니다. 성막을 위한 예물로 하나님 앞에 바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신앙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수는 누구든 합니다. 하지만 실수한 것으로 악인으로 단정짓지 않고 실수한 이후의 모습이 선인과 악인으로 구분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실수했습니다라고 진정으로 고백하고 그 실수한 모습에서 돌이키는 자는 악인이 아니라 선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지만, 실수한 것을 자꾸 포장하고 거짓말하고 덮으려고 하는 사람은 악인의 구렁텅이로 빠져들고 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참으로 선택받은 백성이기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께 바칩니다. 심지어 출애굽기 삼십육 장 오 절에 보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대로 회복된 신앙의 모습이 이스라엘의 자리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말씀이 그들 앞에 주어졌기 때문인 것입니다. 더 이상 가져오지 말라! 이렇게 명령할 정도였다는 것입니다. 거대한 역사는 이렇게 자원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민준이 있잖아? 본문에는 특별한 사람들이 소개되는데 그중 유난히 눈에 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의 연속으로 칭찬받는 슬기로운 여인들입니다. 모든 자원하는 사람들이 칭찬받은 것이지만 이들은 특별하게 소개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이 여인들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마음이 슬기로워 각종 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의 감동을 받은 슬기로운 여인들이 염소털로 실을 뽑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금이야 방적 기술이 발달되고 좋은 기계들이 있어서 그렇지만은 여러분, 우리가 염소를 알지 않습니까? 염소털, 염소털 길이가 얼마나 될까요? 저 머리카락보다도 훨씬 짧을걸요? 그걸 가지고 실을 만든다는 거예요. 대단한 겁니다. 저는 지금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그걸 만들 수 있을까? 저보고 염소를 갖다 주면서 이걸 가지고 실을 만들어 봐라면 주여 죽여주시옵소서, 제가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저는 그럴 것 같다니까요. 바로 마음에 감동받은 그런 슬기로운 여인들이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말씀에 이어서 보면 성막을 짓기 위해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지명을 받아 세워지고 그들이 선봉에서 성막을 세워 나갑니다.
저는 이들 브살렐과 오홀리압의 노고에 칭찬을 보냅니다. 하지만 일을 보면요, 일의 시작 그리고 일의 결과가 있는데 그 중간에 과정이 있습니다. 일의 시작은 하나님의 명령으로 시작되고 세워진 일꾼들로 마무리되는 결과를 보게 되지만 그 중간의 경위, 즉 과정을 살펴보면 슬기로운 여인들이 있었기에 성막의 완성을 이룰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서 저는 한 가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성도는 무엇을 하는 사람입니까? 거룩한 무리이기에 거룩한 일에 목숨을 바치는 사람이 성도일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공동체에 주어진 하나님의 명령을 전심으로 실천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의 성도다움, 선민으로서의 모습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다니 나사로의 집에 가신 것을 보게 됩니다. 이때는 유월절 엿새 전입니다. 즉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디 육 일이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한 주를 시작할 때에 베다니, 예수님께서 살려주신 나사로의 집에 예수님께서 가셨다는 것입니다. 나사로는 마르다와 마리아라는 누이들과 살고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오신다니까 자기의 죽은 나사로 동생을 살려준 누이들이 가만히 있지 못해서 잔치를 열립니다. 마르다는 우리 강영현 권사님처럼 빠르고 음식을 잘하는 분이었나 봅니다. 그래서 막 음식을 합니다. 나사로는 예수님과 함께 다른 사람들과 함께 앉아 있습니다. 아, 예수님, 제가 다시 살게 됐습니다. 예수님 덕분에 너무 감사합니다. 뭐 이런 말들을 하고 있었겠죠. 그런데 이때 다른 누이인 마리아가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님의 발에 붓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머리털로 그 발을 닦습니다. 그랬더니만 이 나드 향유가 엄청 냄새가 좋거든요. 향유 냄새가 온 집에 가득하더라고요. 여러분, 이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들은 북적북적하고 세 남매가 살고 있던 집에 사람들은 북적북적하고 부엌에는 음식한다고 음식 냄새가 온 집을 채우고 어, 집 앞방에는 나드 향 냄새가 가득 방을 채우고 예수님의 말씀의 향기가 가득하고 이것이 바로 천국의 모습이 이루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때 분위기 파악 못하고 천국에 갈 수 없는 자 가룟 유다가 이렇게 말합니다. 에이, 돈이 삼백 데나리온 드는 것 같다. 여기다 쏟아붓습니까? 다른 복음에 보면 이 비슷한 말씀을 가지고 차라리 이 돈으로 가난한 자들을 도와주어야 되는데 어찌 이 돈을 허비하십니까? 라고 예수님에게 항변하고 맙니다. 그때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다. 그는 도둑이라. 그래서 돈만 밝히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마리아를 가만두라. 나의 장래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너희 가난한 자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지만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니라. 예수님께서 마리아의 모습을 칭송하셨습니다. 죽었다가 살아난 나사로의 집, 열심히 일하고 있는 마르다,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마리아, 두 여인은 나사로의 누이들로 여겨집니다. 죽었던 나사로가 살아났으니 그들은 무엇이 아깝겠습니까? 그런 연유로 마르다는 최선을 다해서 음식을 만듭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재산을 아낌없이 주님을 위해 쏟아붓습니다. 여기 또 슬기로운 여인들이 나타난 것입니다. 특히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 삼백 데나리온, 삼백 일 품삯, 일 년 연봉을 한꺼번에 예수님을 향해 쏟아부었던 이 여인은 모자라는 여자가 아니고 낭비하는 여자가 아니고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용기 있으며 진정 천국의 슬기로 가득한 여인이었다는 것입니다. 세상 가치로, 돈 가치로, 내 가치로 기준하면 하나님은 틀린 하나님이 된다는 걸 제가 열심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은 틀리지 않습니다. 내가 틀린 것이죠. 하나님은 잘못 보지 않습니다. 내가 잘못 보는 거죠. 이 엄청난 헌신이 구약의 슬기로운 여인들처럼 예수님을 향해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성전을 지은 슬기로운 여인들. 오늘 신약에서는 성전의 머리 대신 예수님을 향한 슬기로운 여인들까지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슬기로움의 기준은 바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헌신이 하나님을 향해 있느냐 있지 않느냐이지, 우리가 얼마나 잘 살고 얼마나 많은 것을 가지고 얼마나 공부를 잘하고 얼마나 높은 곳에 올라가느냐에 달려있지 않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보고 꼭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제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단성고등학교에서 일 등 하는 친구가 여기 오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저 아이들의 미래는 분명히 밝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속에서 자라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우리의 슬기가 하늘의 슬기로 바뀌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슬기가 하나님께서 주신 슬기로 바뀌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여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로 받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들의 아름다운 신앙을 잘 기억하고 우리의 신앙의 모습으로 삼기로 결단합니다. 이 결단의 역사가 우리 인생을 바꾸는, 사랑하는 주의 학생들의 미래를 바꾸는 귀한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리며 주의 말씀을 듣사오니 이 말씀의 역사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감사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